일요일입니다. 날씨가 추워졌고요. 내일부터는 그 영상 오 도, 예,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 감기들 정말 조심하기 바랍니다. 일요일 오늘 잘 보내셨나요? 오늘 시내 나갔다가 또 비가 오는 바람에 구경도 제대로 못하고 바로 들어왔네요. 음, 일요일이 되고 시월이 다 지나가고, 그리고 시내를 다녀보니까 지금 낙엽들이 많이 떨어지고 단풍들이 좀 많이 이렇게, 예, 졌더라고요. 가을이 저물어가는 느낌입니다. 이제 봄도 사라지고 가을도 사라지고 겨울하고 여름, 예, 두 계절만 있는 뭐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가을이 이렇게 저물어가는 모습을 보니까, 그리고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십칠 분인데요. 이 시간이 되면 좀 많이 좀 우울하죠. 내일 뭐 출근할 직장이 있고 이런 건 아닌데 항상 일요일이 저물 때 되면, 예, 마음이 좀 싱숭생숭하고 그렇습니다. 오늘은 문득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음, 옛날 같았으면 나는 벌써 죽, 죽지 않았을까. 예, 지금 뭐 당뇨 뭐 이런 병으로, 예, 벌써 죽지 않았을까. 지금 나이가 지금 오십 중반인데 중반도 이제 넘어가죠. 예, 오십 말로 이제, 예, 바뀌는데, 그 지금 뭐 당뇨 진단 받은 지가 이제 십 년이고, 예, 그 과거에 한 이삼십 년 전 나 어렸을 때는 환갑잔치도 많이 했어요, 동네에. 그리고 육십 넘어서 칠십, 팔십 이렇게 넘어서 사는 사람도 별로 없었고, 어떻게 보면 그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뭐 당뇨 이런 거, 어, 그런 거 의술이 발전되지 않았을 때는 뭐 저도 벌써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도 있고, 그냥 옛날에는 의학기술이 많이 발전되지 않으니까 왜 죽었는지도 모르고 그냥 때 되면 오십, 육십 넘으면 이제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, 예, 많이 죽었잖아요. 근데 의외로 또 병 걸려서 죽는 사람보다 그 이가 안 좋아서, 예, 치과 이런 것들이 지금처럼 좋지 않으니까 이가 안 좋으면 사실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. 잘 먹질 못하니까. 그래서 그 이, 이 좋은 거를 오복이라고 그러는데, 지금 어떻게 보면 그래도 이 문명 사회에 이렇게 사는 게, 아직까지 지금 내가 사는 게 보너스 인생을 살고 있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또 한편으로는 또 뭐 옛날에 그냥 뭐 맨날 그 몸 쓰는 일만 하고 농사 짓고 그 그냥 이렇게 지금처럼 단 거 먹지 않고 스트레스 받을 일이 지금처럼 많지 않고 그랬으면 뭐 당뇨병 같은 거는 안 걸렸겠죠. 당뇨병 대신에 또 다른 병 뭐 걸렸을 수도 있지. 근데 이제 병원에서 뭐 정기검사 이런 걸 안 하니까 옛날 같았으면은 아이고 이제 벌써 그냥 뭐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. 근데 지금은 그 좋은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매년 매년 이렇게 검사해서 미리미리 또 이렇게 약을 먹어서 예, 죽지 않고 그래도 이렇게 오래오래 사는 거 아닐까, 보너스 인생을 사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. 그러니까 정말 의학기술의 발달에 굉장히 큰 감사함을 느낄 따름이죠. 지금 뭐 오십, 육십 요새는 뭐 청춘이라고 그러잖아요. 뭐 칠십, 팔십도 청춘이라고 그러는데, 그리고 뭐 요새 뭐 성형기술도 잘 발달돼 가지고 어 사람들 그냥 얼굴에 막 이것저것 맞고 다들 뭐 어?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제 불과 몇십 년 전을 생각하면 지금 우리 오십 넘은 사람들, 육십 뭐 이런 사람들 다 지금 보너스 인생을 살고 있는 게 아닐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러면 그냥 뭐 이렇게 보너스 인생, 예, 이 생에서, 어, 이 현생에서의 삶을 이렇게 즐기고 있는데, 야, 정말 고마움을 느끼고 감사함을 느끼고, 예, 의학기술의 발달에 정말 무한한 감사를 느끼면서 이 보너스 인생을 잘 살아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보너스 인생을 잘 사는 건 뭘까요? 그냥 남들한테 베풀고 나 자신도 베풀고, 예, 그리고 좀, 어, 보너스로 얻은 인생이니까 이 인생을 좀, 어, 재밌게 또 다른 사람하고 더불어서, 예, 그리고 지금 뭐 방송을 보니까 고독사로 죽는 중년 남성이 굉장히 많다 그러더라고. 나도 집에만 가면 뭐 강아지만 있고 맨날 쓸쓸한데, 아, 고독사 안 당하려면 진짜 뭔가 인연들도 좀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고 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 서울, 예, 이런 데서도 그냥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도 뭐 복작복작 거리는데도 요새 닭장 같은 집이 너무 많잖아요. 닭장같이 그냥 몇십 층 올라간 집, 거기에 다 원룸에 살고 쓸쓸하게 죽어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, 예, 어쨌든 하여튼 오십 넘으면 보너스 인생을 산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이 오늘 하루하루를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, 예, 즐겁게 살고, 예, 그리고 좀 베풀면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아, 정말 뭐 이 당뇨, 그리고 뭐 각종 병, 그리고 내가 요새 뭐 약을 뭐 네 개 다섯 개, 그리고 아프다 이런 얘기 하니까 자꾸 운동해라 뭐 해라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는데, 하여튼 지금 보너스 인생을 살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예, 과거에는 정말 그 환갑잔치, 예, 이런 거 한다고 막 동네 잔치 하던 그런 생각이 좀 나는데, 예, 그래도 야, 이러다가 또 몇 년 있으면 또 내가 육십이잖아. <laughs> 그러면 와, 정말 지금 보너스 인생 산다고 생각하고, 예, 좀 즐기고 그 다음에 좀, 예, 해피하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고독사 안 하려면 좀 인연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좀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군대 얘기 지난번에 한번 했었는데, 와, 벌써 군대 갔다 온 지도 삼십 년이 넘었어요. 그 당시 이제 군대 생활을 했던 그 전우들은 지금 몇 명이나 살아있을까요?
음, 네, 내 친구 녀석들도 지금 한 놈 두 놈 세상을 떠나고 있고 그런데, 예, 근데 지금 아, 아흔 살, 구십 살이 넘은 아버님도 생존해 계시고, 아버지하고 또 이렇게 그 저녁도 먹을 수 있고, 아버지하고 통화도 할 수 있고 참 행복합니다. 근데 이제 불과 또 어머니는 육 년 전에, 오 년 전에 돌아가셨고, 예, 어떤 사람은 이 생을 더 이렇게 길게 살아가고, 어떤 사람은 이 생을 그 또 짧게 마무리하고, 예, 그 인명은 재천이라고 그러는데, 하여튼 우리가 뭐 사람의 수명이 딱 어느 날이 정해진 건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오십 넘고 뭐 중반 되면 뭐 몇십 년 전 일만 따지면 벌써, 예, 정말 많이 살았다 생각하고, 지금 보너스로 지금, 음, 살고 있다. 예, 보너스로 주어진 인생이니까 이 인생 좀 값어치 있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. 예, 오늘 문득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쓸쓸한 사무실에 혼자 일요일 날 나와서, 예, 이렇게 앉아서 좀 뭐 그냥 독백처럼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, 음, 예, 이런 것도 뭐 어느 날 추억이 되겠네요. 먼 훗날에 보면. 하여튼 일요일 하루 잘 마무리 하시고요. 내일은 뭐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주식하셨던 분들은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뭐 미국장도 잘 올랐고 뭐 좋은 날만 좀 있지 않겠습니까? 내일은 뭐 좋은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. 자, 아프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고독하지 말고, 예, 이 가을 잘 서로 지내시기 바랍니다.